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앙고무띠입니다. 제가 새벽에 몇 시야? 4시 한 40분쯤에 나가갖고 한 6시간 좀 안되게 줄을 두 번째로 서서 구매를 해온 닌텐도 동물의 숲 에디션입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갖고 목소리 좀 다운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진짜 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뭐부터 볼까? 별거 없네요. 이거 탁상시계 예약 구매했을 때 받는 탁상시계인데 이게 박스를 보면은 예약 구매 이미지랑 좀 다르네. 오, 자, 뒤에 무슨 필름 같은 게 이렇게 울어있는데 뭐야 이거? 떼라는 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불편하게. 일단은 이건 뒤로 치워두고. 자, 기다렸던 스위치 박스부터 보면은 일단 여기 본체 기기 모양이 전체적으로 나와 있고, 뒤에 옆면을 보면은 이런 패턴 같은 거 설명을 돼 있고요. 뒷면 보면은 뒷면 배경이 이뻐. 이게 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 보는데. 상자, 이거 상자만 팔아도 돈 되겠는데? 옆으로 밑에 위에 닌텐도. 언박싱을 해보면은 먼저 이거를 열어줍니다. 자, 이뻐요. 굉장히 이뻐. 스트랩도 봐봐. 스트랩 진짜 이뻐. 이 컨트롤러 연결하는 거, 이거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것 같아요. HDMI 케이블, 그리고 어댑터. 이쪽 스트랩도 있구나. 이쪽 스트랩, 오, 스트랩 되게 이쁘다. 상자 치워. 자, 조이콘을 먼저 꺼내보면은 조이콘 진짜 이쁜데 이거? 아씨. 조이콘 두 개를 꺼내보면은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거의 처음 만져보거든요, 닌텐도 스위치. 매장에서 한 몇 번 만져보긴 했는데 확실히 새거 느낌이 나네. 매장에서 만졌을 때는 진짜 별로였거든. 굉장히 예쁩니다. 오, 뒤에는 약간 아이보리색 같이 베이지? 아이보리? 각각 맞는 스트랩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이뻐 이뻐 이뻐. 이걸 눌러주고 들어갔나? 왜 이렇게 안 들어가게 만들어놨냐? 아이씨. 이거는 따로 나중에 제가 넣을게요. 잘못 넣었다가 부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본체, 스위치 본체.
앞면은 크게 다른 게 없으니까 스킵.
뒷면을 보면은 이게 동물의 숲 섬이 양각으로 새겨져 있어. 그리고 오, 와, 느낌 개쩐다 이거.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 거치대자지, 거치대지 이거. 이거 거치대 되게 약하게 만든 것 같은데? 이렇게 거치하다. 그리고 대망의 독. 뒷면부터 딴 따라단 딴딴 궁작작 궁작작 따리라리라리. 와, 진짜. <laughs> 와, 잠깐만, 이거 되게 이쁜데? 오, 미친. 독이 진짜 예뻐요. 독을 이렇게 돼 있고, 오. 여러분들, 이게 스위치입니다. 동물의 숲 에디션. 여러분들, 이거 실행기는 제가 아마 캡처보드를 사야지 오니까 실행기는 다른 거 보세요.
오늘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빠.